P가 C를 출발해서 1초에 0.5cm씩 움직인대. P가 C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오는 거지? 1초에 0.5니까 X초 후면 0.5x. 그때 APD 넓이래. 얘가 10. 그럼 요 길이는 6-0.5x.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 넓이가 y래요. 아, 그럼 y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. 그치? 그럼 약분하면 30-2.5x. 8초 후에 넓이를 구하래. X가 8일 때 y 값을 구하래요. 그럼 x가 8일 때 y는 30-20이니까 정답은 10. 다음 3-1번. 이번에 P가 B를 출발해서 1초에 이만큼 움직인대. P가 B를 출발해서 움직인대. 그럼 X초 후면 2x. 그때 APC 넓이죠. 얘가 Y지. 그럼 밑변 길이는 20-2x. 아, 그럼 넓이 Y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. 그럼 약분하면 y는 160-16x. 문제에서 넓이가 112일 때 출발했지 몇 초 후니? Y가 112일 때 X가 얼마니? 그럼 112는 160-16x, 16x는 48이니까 X는 3초 후. 다음 3-2번. P가 B를 출발해서 1초에 1cm씩, P가 B에서 출발해 X초 후면 여기 X. 그때 요 APC 넓이가 Y래요. 그럼 얘 밑변 길이 8-x, 높이 6. 아, 그럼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. 약분하면 y는 24-3x. 넓이가 9일 때 몇 초 후니에요? Y가 9일 때 x가 얼마니? 그럼 9는 24-3x. 3x는 15니까 x는 5초 후.
다음 얘가 1차 함수래. X랑 Y 관계식이 1차 함수래요. Y는 ax 플러스 b꼴이라는 거지. 근데 x가 8일 때 y가 34래. 아, 8, 34를 지나요. 두 번째, x가 20일 때 y가 40이래. 20, 40을 지나요. 두 점 줬으니까 기울기 구하자. X 증가량은 12, y 증가량은 16, 아 6, y 증가량은 6. 아, 그럼 기울기가 2분의 1. 아, 그럼 a는 2분의 1. 얘가 8,34 지나지. 34는 4 더하기 b니까 b는 30. 따라서 관계식 y는 2분의 1x 플러스 30. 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둘의 관계가 1차 함수래요. Y는 ax 플러스 b. 여기서 x가 그람, y가 길이지. X가 10일 때 y가 35. X가 16일 때 y가 54. 기울기는 x 증가량 6, y 증가량 12. 기울기는 2. A가 2. 얘가 10,35를 지나요. 35는 20 더하기 b니까 b는 15. 따라서 1차 함수식 y는 2x 플러스 15.